안녕하세요 여러분, 쥐띠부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잘 지내시고 계시죠? 어, 지금 이 아이는 황금죽인데요. 아, 제가 며칠 전에 대형마트를 갔는데 아, 그곳에서 이 아이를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웬일인지. 그 한, 한 삼 주 정도 됐는데 그때 얘를 아주 많이 대품이거든요. 황금죽이라도 대품 중으로 보이는데 어, 가격도 이만 원대에서 사왔어요. 근데 어, 그저께 또 가니까 요거보다 조금 작은 게 한 만 원 정도 올라가지고 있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정말 잘했구나 하고 제가 이제 칭찬해, 저한테 칭찬하고, 어, 들어왔는데요. 이 황금죽을 제가 이제 엄청 무성하게 이렇게 잎이 자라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아직은 제가 분갈이를 안 했어요. 조금 물을 한 두 번 줬는데 흠뻑 줬죠. 겉흙이 마르면 흠뻑 주면 되니까. 어, 그랬는데 그 조금 더 적응한 다음에 조금 한 보름 정도 지나서 분갈이를 할까 해요. 근데 이 아이를 소개하자면 이 황금죽은 저도 정말 갖고 싶은 아이거든요. 어, 황금죽은 왜 우리가 이, 그 이름처럼 황금이 굴러 들어온다는 꽃말도 있고요. 어, 개업 선물이나 집들이 선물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식물이고요. 어, 관리 방법은 그 어렵지가 않아요. 제가 해보니까 어, 초보자분들도 쉽게 키울 수 있고 뛰어난 공기 정화와 습도 조절이 있어서 우리가 가정에서도 키울 수도 있고 사무실에서도 키울 수 있는 식물입니다. 잎이 갈라질 때는 그 잎에도 그 분무기를 하면 좋은데요. 저도 분무기를 이번 여름 너무 더워서 분무를 어, 자주 해줬어요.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일주일에 일, 이 회 정도 이제 근데 각 가정마다 이제 키우는 그 환경이 틀리기 때문에 어, 일단 겉흙이 마르면 음, 그때 물을 흠뻑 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따뜻한 곳에서, 따뜻한 곳, 밝은 곳은 되지만 직사광선은 피해야 되는 식물입니다. 어, 그래서 우리가 반양지라고 그러고 반음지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키우시면 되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오늘은 이 아이가 정말 많이 좀 더 무성했어요. 좀 지금 한번 초벌로 어 제가 잘라줬거든요. 잎이 너무 커서. 그러니까 위로는 아주 지금 적당한데 너무 옆으로 있으니까 장소를 너무 많이 차지해서 이 아이만 하나 딱 두는 공간이 있다면 그냥 그 나름대로 잎이 좀 무성해도 괜찮은데 어, 아파트 베란다고 또 여러 가지 식물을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두다 보니까 너무 공간이 옆으로 퍼져 있으면은 정말 아주 그 머리가 복잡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, 제가 오늘은 조금, 어, 쳐주는 걸로 이렇게 잎을 좀 정리해 볼게요. 어, 지금 잎을 좀 정리하셔도 또 이제 요런 아이들 새, 새순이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좀 큰 잎들은 듬성듬성이라도 조금 이렇게 잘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조금 못난이 잎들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사오면은 이렇게 해서 좀 정리를 하고요. 어, 요렇게 이제 하, 가끔 한 잎 정도는 큰 것도 놔둬도 또, 어, 멋스러우니까 이런 건 좀 띄워주고, 어, 이쪽이 조금 정리가 안 됐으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어, 안에 잎도 조금 상한 잎이 있어서, 어, 한번 쳐주고, 이게 마-, 잎이 많이 크다 보면은 아무래도 상한 잎이 생기고, 어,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그래 이제 얘네들도 바람길이 생겨서, 어, 좀 통풍도 잘 되고 하-, 하니까 처음에 그냥 그대로 분갈이만 하지 말고 좀 한 며칠 조금 안정이 되면 물도 한 두 번 주고 나서 이제 안정이 되면, 어, 좀 이렇게 잎도 정리해주고 가지도 정리해주면, 어, 모양도 이쁘고 수형, 수형도 잘 잡혀서, 어, 좀 더 예쁜 모습을 할 것 같아요. 식물 키우기가 또 어려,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도 또 그, 그 식물의 성격만 잘 알면, 어, 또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그런 매력이 있죠. 어, 지금 이렇게 좀 많이 제가 일 차로 조금 쳤는데요. 그래서 요렇게 밑에, 밑에 거를 좀 쳐줘야, 어, 우리가 베란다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밑에 부분이 어느 정도 우리가 허리 정도까지가 많이 거리적거리거든요. 잎이 너무 크면은. 그러니까 그 선까지만, 어, 조금 정리를 해주면, 또 위로 크면은 위, 위에서 요런 아이들은, 어, 여기를 이제 좀 잘라주면 돼요. 이렇게 그 우리가 이렇게 요, 요, 요런, 요런 부위에 이렇게 잘라주면, 어, 또 이렇게 새순이 나오니까 지금 요런 아이들 이렇게, 이렇게 잘라주면은 여기서 이제 또 여기서도 주면은 요런 데서 또 새순이 나오거든요. 요런 데서 그럼 뭐 그냥 무작위로 잘라주셔도 얘네들은 잎이 다 나오니까 음, 괜찮습니다. 아, 제, 저한테 이제 선물로 온 아이니까 제가 이제 열심히 키워보려고 해요. 어, 좀 더 열심히 이쁘게 해분가, 화분갈이 해서 또 그 모습 보여드릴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